넘버원 로봇 기말 프로젝트 홈페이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저희가 PPT로 발표를 안 하고 홈페이지로 발표하게 된 계기는 저희가 홈페이지로 했었던 과제 점수가 괜찮게 받았고 또 그 HTML 코드를 이번에 다시 공부하면서 홈페이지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먼저 저희는 로보 5로 이동식, 그 앞서 있었던 조와 함께 이동식 카메라를 만들었는데요. 먼저 로보 5란 뭐 지난번 발표했을 때 개념에 대해서는 설명했으니 간단히 넘어가겠습니다. 간단하게 말하면은 로보 5는 좌측과 우측에 DC 모터가 하나씩 들어가 있고 그 모터에 7.2V가 들어갑니다. 근데 그 7.2V만 들어가고 이렇게 구동하다 보니까 블루투스 모듈에도 따로 전압이 들어가는 것 같아서 9V의 전압이 약간 부족했다고 느꼈습니다. 구동을 하면서. 그래가지고 일단 로보 5는 두 개의 DC 모터와 그 다음에 DC 모터를 이제 뭐 제어할 수 있는 그러한 선들로 나눠져 있습니다. 그래서 제작 과정에서는 먼저 DC 모터를 거동하기 위해 아두이노 코드를 작성하고, 그리고 그 코드를 작성할 때 먼저 DC 모터를 돌리는 거 하나, 그리고 블루투스 하나, 그 다음에 음성인식, 저희는 음성인식으로 이제 해가지고 음성인식도 넣었습니다. 그렇게 한 다음에 저희도 앞선 조와 마찬가지로 GStreamer로 하였고, GStreamer로 한 이유는 이제 일반적인 PyCam으로 영상을 보여주려고 하면은 끊긴 현상이 있는데 그러한 현상을 최소화시켜주는 그러한 스트리머라고 저도 들어가지고 이번에 GStreamer로 하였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핸드폰 어플로 저희가 차마 이렇게 JavaScript 이런 게 부족해서 만들지 못했는데 이제 누군가 만든 그러한 어플로 이제 로보 5의 앞, 뒤, 좌우 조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구성 부품에는 로보 5, 그리고 라즈베리 파이 및 아두이노 breadboard, 그리고 저희는 이제 이런 식으로 hardboard지 위에 라즈베리 파이와 라즈베리 파이를 켤 수 있는 핸드폰 보조 배터리, 그리고 아두이노를 구동시킬 수 있는 9V, 그리고 아두이노 우노를 이렇게 연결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구성 부품이 되어 있고요.
그리고 저희 구성 부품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은 9V는 아두이노에 달려있는 블루투스 모듈 및 DC 모터를 제어하기 위해서 구동시키기 위해서 들어갔고요. 그다음에 회로도에는 이쪽이 블루투스 모듈이고 여기에는 RX, TX라고 해서 그 신호를 받아서 신호를 제가 주는 것을 받아서 여기에 이렇게 breadboard에다가 입력을 시키거나 아니면 입력된 신호를 얘에서 받을 수 있게끔 하는 걸로 저는 그렇게 이번 기회에 공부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것이 이제 AMR-voice라는 어플인데요. 근데 이 어플을 이제 저희는 하다 보니까 나온 건데, 이 어플을 쓰기 위해서는 먼저 핸드폰 기본 언어를 영어로 하고, 그 다음에 이 자체가 영어로만 읽혀가지고 한글로는 읽히려면은 만약에 제가 가 이렇게 하면은 GA 이런 식으로 해서 밖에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간단하게 G 그 다음에 B, L, R, stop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아두이노 보드와 결합은 앞서 보신 것과 같게 하였고요. 저희는 이제 과제할 때 좀 부족했던 부분이 이제 동영상이었는데, 동영상은 이제 잘 나왔었거든요. 동영상이 <laughs> 아, 네. 오른쪽 버튼. 이게 이제 저희가 무선으로 저희는 이제 다 여기에 입력시키고, 이러한 입력시킨 것을 이제 파이에서도 파이 아두이노로 해서 하였습니다. 그래서 근데 저희가 이제 전압이 부족하다는 이유가 한쪽 모터랑 한쪽 모터와 그러한 값을 다르게 주었을 때, 그럴 때 전압이 이렇게 잘 분배가 안 된다고 해야 되나?
PHP로 할까? PHP로 한번
해가지고 느리게 이렇게 갔습니다.
PHP로 하자. 어?
신경 쓰이네.
아, 이게 G스트리머 영상이고요. 아, 이거 굳이 잘 보이지?
아니, 형 얼굴 안 보여.
예. 그리고 이제 이게 저희가 음성 인식을 해서 지금 이제 go 모드에서 두 개의 바퀴가 다 돌아가는 거고,
L
이제 뒤로 멈추고
L
이제 한쪽 바퀴만 이쪽으로 돌게끔 해서 이게 L, 그다음 저쪽이 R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.
R.
그만 보여. 그다음에 저희 이제 그룹 할 때 저희가 했던 건데, 제가 이렇게 시도하면서 빵판도 몇 번 이렇게 두 번 정도 태워먹고, DC 모터를 제어할 수 있는 그 드라이버도 한번 태워먹고, 이제 하다 보니까 느낀 점은 그냥 아두이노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었고, 그 다음에 파이썬을 이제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. 그래서 저희는 원래 PyParameter를 쓰려고 했는데 그거에 대한 그 DC 모터를 구동을 저희가 부족해서 못했고요. 그래서 최종 모델까지는 나왔는데 이게 잘 되다가 안 되다가 그렇게 되더라고요. 다 했었는데 아무튼 기능은 좋아요. 그래서 여기 이제 저희가 주차별로 뭘 했는지 했고 이상 저희 조 발표 마치겠습니다.
자, 질문해봐.
이거 궁극적으로 어느 부분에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.
모든 곳에 다 쓸 수 있어요.
예를 들면.
유비쿼터스 시대에서도 그냥 이제 움직이는 이렇게 자동차니까 움직이면서 뭐 좀만 더 발전하면은 뭐 저 대신 다른 업무를 볼 수도 있고. 근데 블루투스라는 한계점을 아까 교수님 말씀하셔가지고 그런 점을 보완해서
이 팀도 좀 마찬가지인데 홈페이지도 만들고 그랬단 말이야. 뭐 홈페이지를 통해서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을 거기까지 좀 해봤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, 응? 그냥 대충 이제 긁어다가 긁어올 수 있는 것들을 조합해서 만든 정도로 이제 끝난 것 같아. 그게 좀 아쉽네.
제가 그 교수님 랩실에 들어가게 되면은 더 많이 공부해서 한번 열심히 하겠습니다.
강의 시간에 다 한 거야. <laughs> 우리 이번 학기에 다 한 거야 지금.
더 심오하게.
거기에 대해서 새롭게 쳐놓고 다 한 거야 그거. 다른 사람 질문 없어?
저번에 로보 5, 로보 5를 제어할 때 많이 그 오차가 많았는데 처음에 잘 안 됐던
윤창이.
처음에 잘 안 됐던 이유요? 처음에 잘 안 됐던 이유는 애초에 저희가 다이오드가 처음에 필요하다고 들어가지고 다이오드를 했었는데 그 SparkFun에 나와 있는 거 그거도 했고 그다음에 DC 모터 구동하는 것도 했는데 뭐가 문제인지 잘 몰랐었다가 나중에 이제 핀을 이제 다르게 입력하고 코드를 좀 수정했더니
다른 사람 질문 없어? 그때도 이제 코드를 잘 안 바뀌기 때문에 했던 생각이고, 그렇지? 그 모터 구동은 장착된 9V 배터리에서 구동을 해주는 거란 말이야.
예, 결국은 코드에 예.
그러니까 아두이노에서 구동을 해주는 게 아니고 아두이노는 명령만 내리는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사실 그 대용량 다이오드는 사실은 필요 없었지. 그치? 다이오드는 받았어? 받긴 했어?
예, 받아서 저희가 한 건데 딱히 달라진 건 없더라고요.
이렇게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.
그래, 수고했어.
그래서 프레임.